11월 23일 현재 시간 10시 10분이고요. 삼국유사면입니다.
이 배경이 너무 좋아.
더. 됐다.
아니 본인이 움직여야지.
됐다.
<laughs>
아니 저 산이 그렇다니까.
산이 멋있다고 산 찍는다고.
아미산. 산 위에 또 산이 있다는 아미산입니다. 현 이 주차장에서요. 이 주차장에서 앵기랑바위 그리고 큰작사골 삼거리 무시봉 아미산 해발 737.3.
요래 내려오면 안 됩니까 요래?
시간 되면 걸로 와도 됩니다.
요래 여기 더 가까운데 요리 와가 요래 오는 것보다. 왔던 길로 다시 올라왔습니다.
아미산 정상은요 해발 737.3m고요. 지금 시간이 10시 10분인데요. 하산 시간은 2시 반까지 하산을 하면 됩니다. 최대한 올라가는 데까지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요, 주차장 넓게 조성되어 있고요. 농산물도 팔고요. 아미산 공중 화장실도 있습니다.
이 뽑으라 이거 끝에. 아, 뽑았나? 안 뽑았나? 이 저거라 뽑아줄게. 물걸음이요. 기다려, 기다려. 야, 조심해고. 내 친구 어디가? 어디가 하나, 둘. 덧니건.
앵기랑.
저거 덧니겠어. 이빨에 덧니.
이 사람 뭔가 그랬다. 데려갈래, 이 사람하고. 이거 뒤지.
이야, 완전 미쳤습니다. 예. 담배꽁초를 한 개 주웠습니다. 물론 오늘 피운 건 아닌 것 같은데요. 이 낙엽 한번 보십시오. 바짝 마른 불쏘시개입니다. 산불 화재의 주 원인입니다. 담배꽁초. 산에서는 절대로 담배를 피워서는 안 되겠습니다. 아유, 제가 앵기랑 바위고요. 사봉 같습니다. 사봉. 앵기랑 바위입니다.
그럼 700m 그냥 올라가는 줄 알았나? 여기 밑에 가서 300 있지. 400 올라가면 되는데. 여기 장난 아니다. 지금 가파른데. 요거는 시간 끝이라. 요걸 못 견디나. 아이.
물좀 끄집네 좋아. 뭐야.
시간을 보내야 될까?
사봉. 사봉 데크길.
물을 그때 안 갔나? 걱정하지 말고 가요.
예.
고추 튀어나온 거 보고, 소나무하고.
앵기랑 바위.
안 터면 그거 되겠다.
저쪽에 저 전망대 한 개 보이지? 나무 사이에.
절로 내려오나.
예. 저 능선 타고 걸려야 돼.
아, 저거 다 내려오나.
예. 그래가지고 주차장으로 빠져야 돼.
아이고.
근데 여기서 보는 것보다 저 전망대에서 요 보는 게 바위가 옆으로 쫙 펼쳐져 있으니까 보기가 좋거든요.
저거 봅니다. 아, 그랬더나. 새로니까, 이거.
예. 그래서 요 바위까지 다 보이는 거예요, 저기서.
아, 그렇겠네.
예.
어디로 가야 돼?
그러니까 한참 이거 다 쭉 가다가 큰 작살골 삼거리 나와요. 거기서 오른쪽으로 빠지면 돼요. 앵기랑 바위 맥주를 드셨네.
주방기구 있고, 예,
11시 42분인데요. 큰 작골 삼거리까지 왔습니다.
예, 고구려를 옛날에 주변에서 갖고 산에 들어가기 좋고, 간판 나고 이럴 겁니까?
여기서 대곡길에서 주차장으로 갈 수가 있는데, 2시 반까지 하산이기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갔다가 1시까지는 한번 최대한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그렇지, 막 그거 했어, 그러면. 아니, 주방 먹고 전기 들어오니까. 주방.
현재 시간 12시 9분입니다. 여기는요, 무시봉 해발 667.4m, 667.4m 무시봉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무시봉. 아, 여기 산 아미산은요 1km 정도 더 올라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저 앞에 높은 산이 아미산입니다. 아, 선두가 내려올 때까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에 아미산 정상 보입니다. 아이고, 현재 시간 12시 34분 아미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예, 12시 35분.
햇볕이 이쪽에서 좀 찍어요.
오케이. 갑니다. 하나, 하나, 하나. 한 번 더, 하나.
감사해요.
됐나 모르겠다.
됐어요.
부장.
선생님, 이거 사진 한 찍, 하얀 거 누르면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미산 정상입니다.
됐습니다.
예.
한 번 더, 하나.
세워서 한 장만 찍어드려요.
네.
예.
야, 좋아. 이게 원하는 하나, 둘.
예.
하나, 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아미산 정상이고요. 아, 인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블랙야크 100대 명산 플러스에 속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발도장, 군위 아미산 정상석 발도장, 오케이. 확인.
여기 불령약도 백대명산.
플러스에 들어갑니다.
아,
예. 도장 찍으면 됩니다.
나는 이제 백대명산은 안 찍는데.
안 찍어요?
이제 다, 이제는 영남 알프스만 찍는.
아, 그래요.
이거, 아, 새로 또 시작하면.
아미산인데요. 아, 여기도 지금 담배 꽁초를 누가 버려놨습니다. 이야, 이렇게 낙엽이 많은데, 예, 예, 담배 꽁초입니다.
뭐 그게 담배꽁초예요. 어머, 저런 담배도 있나?
예, 담배 꽁초다 아닙니까?
어머,
야, 그것도 수입이가 무슨 똥자 국산은 저런 게 없던데.
어머,
담배 꽁초입니다.
어머.
아, 너무 심하네.
이거 쓰레기 자른겨.
예.
예, 쓰레기 봉지 한 개 주웠습니다. 심하니 여기도 담배꽁초가 있습니다. 담배꽁초, 즉석 샌드위치.
이제 식사네.
야, 가방 안 들고 올라갔.
그러니까 가방을 그러니까 계속 안 메고 가.
놔둬.
뭐 가방 안 부담 예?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우리 온 길이 저 길이에요.
건바오 산사랑 행복한.
산 친구들.
행복한이 행복한 화요일 가고 행복한 두 개 달렸다.
이거 산사랑은
산사랑도 두 개 달리고.
이거 이제 가다가 혹시 길 같은데 시그널지 붙이고 싶을 때 붙여라.
한 5개 됩니다. 한 사람. 다 떼놓고.
한 친구 하나 있고 다른 건 없네.
곰바우 한 개.
아, 건바우도 있고, 아, 저 건바우도 있고. 혹시 그 벤치 쪽에서 전화기 같은 거 못
<laughs>
아, 됐습니다.
네.
요거 나중에 그냥 주지 말고요.
가시. <laughs>
나중에 저 물에 빠졌다가 건졌다 올렸다 건졌다 올렸다 해가지고 재미 땡겨서 이거 저 전화기 찾는 과정을 유튜브에 올릴 겁니다. 이게 옛날에 그 노래 있잖아, 그거 뭐야, 저
가져온대.
옛날에 저 꼬치송 있잖아.
응?
또 얄궂이 또 노래하려고.
산할아버지 나무를 하다가 실수로 꼬치를 잘랐네. 잘린 꼬치가 연못에 빠졌네. 산신령이나 도망쳤네. 금꼬치가 네 꽃이냐, 은꼬치가 네 꽃이냐. 아닙니다, 제 꽃이는.
뭔데?
<laughs>
그거 뭐라지 이게?
제 거예요.
야.
<laughs> 의자 위에 놔둬놓을까?
딱 버려져보면 맛없어.
이놈 봐라 소리나.
근데 어디 전화기 누가 봤어요?
아, 예, 주워 온디.
말라고 주워야 돼, 놔놓고 그러니까
<laughs>
다 가져가거라 했더만 그게 그다음 노래가 아닙니다.
다 지나오면서 찾을 텐데.
다 가져가면은 아이고 헷갈립니다.
헷갈린답니다.
그 시기할 때 헷갈린다고. 꽃이 다 가져가면.
아니 그 아까 앉아 계시다가 나놓고 오시다고.
예, 예, 의자 위에. <laughs>
아니 이렇게 안 해보셨노?
예?
이러고 이렇게 이래 안 해보시나?
챙긴 줄. 산그림이 멋집니다. 전망대입니다. 아, 멋집니다. 저희가 앵계랑 바위고요. 4봉, 5봉.
보이나요?
잘 보입니다.
여기 이제 설악의 그림이라고 얘기를, 설악의 공룡이라고 사람들이 표현하는 게. 근데 저게 별이 났다. 저 뒤에 저 선풍기가
풍차.
비키라.
별이 났네.
꽃은 비키라 빨리.
찍어주면 한 칸이라도 찍고 비키라 하던가.
니 사진 찍는 거 안 좋아하잖아.
아, 그래도 사람 예의가 있지.
그래요.
그 자리를 빼 자리서를 하면은
그래. 아니, 기분 나쁘다 이거.
비키라 대장.
드러나면 안 된다며.
대장 비키라.
군위 아미산입니다.
하산길은 침목으로 이렇게 계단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경사가 조금 가파르긴 한데요. 그래도 안전하게 천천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큰 작사골 삼거리에서 내려왔습니다. 1.3km. 주차장까지 0.5km, 500m 남았습니다. 버스가 보입니다. 한 개 주웠습니다. 이제 버스가 보입니다. 길 건너. 현재 시간 2시 10분입니다. 예, 오늘도 그 클린 산행 했고요. 특히나 그 올라갈 때 그리고 정상석 옆에도 담배꽁초를 두 개나 주웠습니다. 산에서는 절대로 담배를 피우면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바짝 마른 낙엽들이 쌓여 있는데 여기에 불씨가 만약에 튄다면 큰 산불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게 또 누가 또 커피를 드시고 또 버려놨네. 오늘 또 그 안전 하산했고요. 클린 산행 함께 했습니다. 아침에 그 10시 10분에 출발을 해가지고요. 앵기랑바위 그리고 무시봉 그리고 아미산 정상 해발 737.3m 인정을 했고요. 그리고 전망대 바위 쪽으로 해서 하산을 했습니다. 현재 시간은 2시 10분입니다. 딱 4시간 걸리네. 산악회에서 하산 시간은 2시 반까지로 정해져 있습니다.
바람 따라 걷는 길 산과 들이 반기네. 소소한 하루 속에 숨은 이야기들. 햇살에 물든 미소 마음이 쉬어가요. 그대와 함께라면 참 좋겠어요. 산새 소리 따라 걸음을 맞추며 바람이 내 어깨를 토닥여주네요. 동창이 밝은 야TV 세상의 아침을 담아요. 작은 걸음마다 추억이 되고 당신의 하루를 밝히죠. 맑은 하늘.